샬롬, 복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주일을 준비할 수 있는 소중한 하루입니다. 오늘의 준비로 주일의 은혜의 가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많이 피곤하시겠지만 마음을 잘 지키시고 정결한 하루가 될 수 있는 시간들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시간으로 채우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큰 은혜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는 말씀 묵상이 귀한 것이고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특별한 것입니다. 그렇게 시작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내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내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15명이요 종이 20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아브라함에게는 가족과 같은 종 엘리에셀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브라함과 때로는 형제같이 때로는 친구같이 지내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았습니다. 이 종은 아브라함의 보냄을 받아 아들 이삭의 아내를 찾아오게 됩니다. 더 늦춰질 수도 있었고 다른 것을 하며 시간을 흘려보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인인 아브라함의 마음을 잘 알았던 엘리에셀은 조금의 시간도 허비하지 않고 그의 며느리를 찾아 아브라함에게 인도했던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종의 신분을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귀한 사람을 찾고 발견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소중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11절 말씀입니다. 시바가 왕에게 대답하였다. 높으신 임금님께서 이 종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이 종이 모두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므비보셋은 왕자들과 다름없이 언제나 다윗 왕의 식탁에서 음식을 먹었다. 다윗은 사울의 종인 시바에게 가문의 생존자가 있는지 찾아오라고 했습니다. 시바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의 자식인 므비보셋을 찾아 다윗에게로 인도합니다. 그 결과 다윗은 시바에게 앞으로는 므비보셋을 섬기라고 합니다. 이 말은 섬기는 대상이 바뀐 것과 더불어 시바 가문 전체도 보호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그의 계보 속에 넣어달라고 했기에 그의 아들인 므비보셋도 나아가 그의 종까지도 신분이 달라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이 우리의 자세가 시바와 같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을 찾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 내는 모든 것이 우리의 삶과 연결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 시바까지도 책임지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딸린 식솔들만 10명이 넘습니다. 다 책임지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가 섬기는 므비보셋이 잘 되는 것이 자기와 가족들이 잘 되는 길입니다. 본문 13절 말씀입니다. 므비보셋은 언제나 왕의 식탁에서 먹었으며 예루살렘에서만 살았다. 므비보셋 옆에는 항상 그의 종 시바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그의 종 엘리에셀이 있었듯이 므비보셋에게는 그의 종 시바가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성도가 하나님의 자녀이기도 하지만 말씀에 순종할 종의 신분이기도 하다고 말합니다. 누리는 은혜는 자녀처럼 하고 말씀을 살아내는 것은 종의 마음으로 겸손하게 감당할 때 모두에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는 그들 곁에도 항상 우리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꼭 함께 할 수 없다고 해도 책임감을 가지고 중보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바는 다윗의 명령에 따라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그 결과 그의 가정까지도 책임져 주시는 은혜를 겪게 된 것이지요.
사랑하는 새중앙 가족 여러분, 우리도 엘리에셀과 시바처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늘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와 가족을 책임졌던 것처럼, 다윗이 그와 가족을 끝까지 보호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나와 우리 가정을 끝까지 보호하시고 끝까지 먹이시며 끝까지 책임지시는 은혜를 누리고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늘 복된 소식을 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끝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은혜를 만끽하게 하여 주시고 종의 마음으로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 살아가며 내게 붙여주신 귀한 한 영혼 영혼들을 끝까지 보살피고 중보할 수 있는 삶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함께 한 공간에서 예배하고 함께 서로를 위해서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시간들이 펼쳐지기를 원합니다. 내게 이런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